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반등을 보이긴 하는데요. 어떻게 좀 보셨을까요?
네, 이미 뭐 목소리에 좀 해답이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확인되는 과정들이 조금 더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은 보이시죠? 자, 일단 오늘 반등을 보이는 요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국내적으로 삼성전자 실적 발표와 맞물려서 삼성전자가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원인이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께 이런 권유를 해드려요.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요. 미국 선물지수는 꼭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미국 주가에 후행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선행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현재 전체적인 통계를 보면은 우리나라 장은 다음날 미국 주가에 대해서 선행하는 움직임이 제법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선물지수가 밑에서 뒤로 올라가죠. 밑으로 가다가 밑 하단에 도점을 만드니까 하단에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것이 외부로 꺾어 있기 때문에 얘가 들어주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미국 시장에서 선물지수의 반등과 그다음에 국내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반등입니다. 근데 이걸 한 군데로 포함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소개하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두 가지 그림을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알고리즘에 의한 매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뿐만 아니라 파생 쪽도 같이 하기 때문에 아날로그식이 아니라 디지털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오른쪽 그림 잠깐 보시죠. 아시다시피 오른쪽 그림은 30분봉의 그림에다가 바깥에다가 빅 캔들 일봉을 뿌려놓은 겁니다. 그럼 얘는 오늘 어떨까요? 오늘 9시를 눌러버리면 발의 방향이죠. 그럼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매해도 돼? 오늘 해도 돼. 왜? 오늘 빨간색이잖아. 그렇죠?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갈게요. 여기 일봉에다가 월봉을 실어놨습니다. 그러면 얘 요번 달에 괜찮아? 얘를 보지만 월봉상 얘가 파란색이죠. 야, 얘를 아직까지는 길게 하기는 조금 좀 거시기한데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고 요걸 한 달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아직까지는 얘는 기적인 반등이구나. 물론 얘가 오늘 하루만 기적인 반등을 줄지 더 줄지 모르지만 얘는 좀 더 주가 올라가게 되면 이게 월초 아래 이 시초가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또 밑으로 가기 때문에 얘는 좀 더 올라가더라도 월초 주가가 밑으로 밀릴 가능성이 없다는 점에서는 역시 위에서는 매물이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갈까? 아니면 여기서 끝일까 하는 것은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뭐가 결정할까요? 그렇습니다. 빅 이벤트가 바로 코앞에 놓여졌습니다. 첫 번째, 오늘 미국시장으로는 토요일 날 바로 고용 동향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바로 이틀 전이었죠. 항상 이틀 전에 ADP, 그러니까 민간 고용 보고서라고 하는데 이게 발표가 났는데 80만 건 이상이 나왔습니다. 예상치보다 2배가 나왔거든요. 이때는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사실 근데 이것은 고용이 좋아진다는 것은 사실은 금리 상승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이유지만 이때 우리가 온통 바라봤던 것은 결국은 통화 완화가 아니라 통화 긴축의 대표적인 부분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게 좀 부담스럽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12월 고용 동향 보고서가 나오는 것이 미국 시장에서 어떻게 반영되느냐가 첫 번째 하나고요. 다음 주는 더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물가지수가 높게 나오면 참 피곤해질 텐데요. 수요일과 목요일 날 소비자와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여전히 그렇다면 각 곳곳에서 변수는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다. 다만 정말 다행인 것은 미국 시장은 이렇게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어제도 제가 잠깐 저녁 와우 경제TV의 다른 방송에 출연했었는데요. 얘는 이렇게 끝나지 않고요. 역사상 미국이 금리를 올렸다고 해서 대로금리에서 첫 번째 금리를 올렸을 때 장이 끝난 경우는 더더욱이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길게 볼 때는 역시 롱텀의 사이클은 좋은 흐름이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올라갈 때 매물 좀 서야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두 가지 30분봉과 그다음에 이렇게 발의 방향 요번 달에 흐름을 보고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종목 세 종목만 보아봤습니다. 새로 올라가는 거 두 개, 롯데케미, 이녹스 첨단, 그다음에 지금 조정받는 거 하나, 이제 다시 좀 올라가고 있네요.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케미나 이런 종목군들은요, 최근에 보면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고점대에서 많이 빠졌던 것, 즉 성장주들이 올라갈 때 못 갔던 경기 민감성 종목군들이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첫 번째인데, 오늘은 그중에 하나 바로 롯데케미칼 이런 화학주들이 저점에서는 좀 들어주고 있습니다. 역시 무엇보다도 향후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인데요. 특히 에너지 저장 시스템, 바로 ESS 시장에 새로이 공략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향후 멀티플에 대한 기대감을 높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쪽이고요. 그다음에 이낙스 첨단 소재, 항상 이렇게 이런 말씀드려요. 세상을 바꾸는 종목, 어떤 것이 세상을 바꾸는지 모르면 뒤에 소재자나 아니면 뭐 머티리얼즈라든지 이런 거 붙은 종목이 좋다는데 이런 종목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올해 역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수 없다라는 해석들이 긍정적으로 끌고 있고요. 그다음에 현대글로비스, 이걸 오늘 위로 올라갈 땐 쫓아가지 마시고요. 계속 위에 꼬랑이 달고 있지 않습니까? 밑으로 마이너스 내려갈 땐 보셔야 되는데, 이건 아시다시피 현대 정몽구 정의선 회장의 지분 매각 소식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부담을 줬던 오버의 우려, 요 해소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밑에 하단에 내려올 때는 저가 때 매수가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결론, 아직까지 시장은 이번 달은 아직까지 웃방향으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만 오늘처럼 빠지면 들어줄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한데 바로 그것은 미국이 살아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지금은 이번 달에는 월초 대비 유효한 종목들에서 눌림목을 이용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